루닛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장 마감까지 한 20분 남겨놨는데요. 장 막판에 뭐가 들어옵니까? 수급이 들어오면서 지금 뭐가 되고 있어요? 종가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누가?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우리 루닛의 작전 세력들 주포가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여기서 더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막판에 딱 그 끄트머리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종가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그래봤자 46,000원이고 그래봤자 아직 뭐 21선까지 올라왔을 뿐이지 우리 그동안 떨어졌던 거 생각하면 택도 없는 반등이긴 합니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어제 방송에서도 분명하게 언급드린 바 있습니다. 동트기 전이 원래 가장 어둡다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에 떨어지는 하락 추세 나무를 보지 말고 뭐를 보시라고? 이 작전 세력의 큰 그림에 대해서 숲을 보시라고 말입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관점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이 작전 세력의 다음 계획이 무엇인지, 무엇을 위해서 이 떨어지는 주가를 큰 손들이 밑에서 받아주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거 방해되니까 잠깐 떼고요. 자, 우리 지금 주가 겉모습만 보면 겉으로 보이는 이 나무들만 보면 뭐밖에 안 됩니까? 그냥 작년 12월부터 떨어지는 주가밖에 안 돼요. 하락 추세밖에 안 된다고요. 그런데 단순히 떨어지고 있습니까? 아니, 애초에 왜 떨어졌어요? 혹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작년 12월 달에 임원들이 팔아서요. 1월 달에 가던테스가 팔아서요. 그 임원들이 몇십억 팔았다고 85,000원짜리가 시가총액 2조 5천억짜리가 반토막이 나는 재료입니까 그게? 가던테스 얘네들 루닛 상장하기 전부터 우리 주식 들고 있었던 재무적 투자지 않습니까? 걔네들이 exit했다고 그게 우리 주가가 반토막이 되는 명분이 되겠어요? 여러분도 알잖아요. 그 뭐 몇십억씩 팔았다고 우리 주가가 반토막이 시가총액이 1조가 증발할 명분은 안 된다고. 실질적인 가장 구체적인 이유는요. 왜 떨어졌어요? 우리 큰 손들 작전 세력들이 팔아버렸기 때문이야. 정확히는요. 얘네들이 어떻게 주가를 일부러 찍어 눌리고 있냐면요. 샀다가 팔았다가 들어올리는 척 패대기 치고 들어올리는 척 패대기 치고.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작전 세력들은 주가를 올릴 수만 있는 게 아니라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반대로 하면 되거든. 사서 올라갈 만하면 패대기 치면 돼. 매집해가지고 올라갈 만하면 패대기 쳐버리면 돼. 그럼 주가 밀리죠. 밀리는 거 보고 사람들이 투매하죠. 그러면 알아서 떨어져. 볼링핀처럼 말입니다. 알아서 굴러가 버린다고. 그게 지금 우리 루닛의 작전 세력들이 주가를 떨어뜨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꾸 얘네들이 이 주가를 왜 떨어뜨릴까요? 자, 그럼 지금 작전 세력이 떨어뜨리고 있으니까 지금 비록 들어와가지고 들어올린다 한들 팔고 나갈 자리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나무감이 아니라 숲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우리 루닛의 주봉입니다. 중장기 추세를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주봉에다가 선을 두 개씩 그어놨습니다. 상단 저항선과 하단 지지선이요. 상단 저항선과 하단 지지선이요. 여러분들 요것만 봐도 차트 좀 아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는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가 요 자리거든요. 어떤 자리입니까? 하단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아서 주가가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지지를 받아야 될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말입니다. 우리 주가 지금 누가 떨어뜨렸다고요? 작전 세력이 팔아가지고 떨어뜨렸죠. 그 다시 말해서 뭐야? 이 삼각수렴 패턴을 누가 만들고 있어? 누가 바닥에서 들어올립니까? 누가 우리 패대기 쳐가지고 주가 떨어뜨려 놨습니까? 작전 세력들이 떨어뜨렸고 작전 세력들이 들어올렸습니다. 이 삼각수렴 누가 만들고 있어? 이 큰 그림 누구 큰 그림입니까? 바로 루닛의 작전 세력의 큰 그림입니다. 자, 우리는 작년 8월달, 11월달에도 이 삼각수렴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작전 세력이 떨어지는 거 삼각수렴 시켜가지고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작년 11월달에 아스트라제네카 뉴스 태워가지고 급등시켰습니다. 누가요? 작전 세력이요. 여러분들 우리 지금 위치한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작년 10월달, 11월달 자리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점에서 똑같습니까? 삼각수렴이 완성되는 자리, 상단선과 하단선이 만나면서 이 수렴된 힘이, 차트의 힘이 응축되는 바로 그 자리 말입니다. 이 삼각수렴이 완성되면 주가 어떻게 된다? 폭등이 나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삼각수렴 패턴입니다. 인터넷에 아마 검색하셔도 나오는 굉장히 유명한 패턴인데 문제는 말입니다. 이렇게 대규모로 주봉 단위로 진행이 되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삼각수렴인지도 몰라. 왜? 일봉만 봐가지고 나무만 봐가지고는 숲이 보이지 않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작전 세력의 계획에 대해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 왜 하필 딱 4만원 우리 떨어지다가 왜 반등하는지, 이제 종가 관리를 왜 하는지 느껴지시죠? 제가 영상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서 더 떨어지면 안 된다니까. 왜? 더 떨어지면은 이 하단 추세선을 이탈하잖아요. 그러면 이 차트가 깨져버리니까 차트를 깨지지 않는 선에서 유지만 시키면 되거든. 왜? 수렴만 시키면 되거든. 수렴시킨 다음에 뉴스 터트려가지고 주가 올리는 게 얘네들의 다음 계획이니까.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고요? 빠르면은 당장 다음 주에 이번 6월달 안에 이 주가 삼각수로 완성돼가지고 터진다는 거야. 그냥 올라갑니까? 뉴스 터지면서 올라가는 거죠. 작년 11월 달에는 그게 아스트라제네카 뉴스였습니다. 여러분들 지나고 나서 보세요. 아스트라제네카 뉴스가 터지면서 올라가는 타이밍이나 삼각수렴이 완성되는 타이밍이나 기가 막히게 딱 들어봤지 않습니까? 왜요? 처음부터 작전 세력들은 뉴스가 언제 터지는지 알고서 들어왔으니까 지금 자리 똑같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게 방금 제가 주봉으로 설명드렸던 작년 10월달, 11월달 우리 주가 삼각수렴이 완성되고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지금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점 보이시죠? 지금도 우리 있죠? 노란색 화살표, 이게 무슨 의미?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했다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돼요? 삼각수렴 완성되니까 뉴스 아스트라제네카와 계약했다 터트리면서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올려놓는 거 보실 겁니다. 검은색 선, 이게 뭐다? 작전 세력의 1차 목표가입니다. 중간 목표가, 기준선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올라가서 어떻게? 작전 세력 한번 팔았어. 네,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바로 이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뭐만 신경 쓰면 된다고? 이제 삼각수로 완성되면 작전 세력이 수급 쫙 넣어가지고 호재 터트리면서 검은색 선까지 다시 반등이 나옵니다. 자, 그 지금 자리 세력의 다음 목표가가 어디에 걸려있죠? 자, 지금 들어와 있는 이 작전 세력들 다음 목표가 어디? 75,000원에서 80,000원 사이에 걸려 있습니다. 최소 75,000원. 어지간하면 80,000원 전고점까지 이 주가를 올리겠다는 겁니다. 검은색 선이 지금 거기 걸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의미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자리 반등해봤자 47,000원밖에 안 돼. 여기서 3만원 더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8만원 언저리까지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지금 자리에서 80% 이상 급등이 더 이어진다는 겁니다. 정말로 그건 여러분들 지금 자리 이거 뭐 22선 터치했다고 본전가 왔다고 팔고 나가 자리 맞습니까? 오히려 작전 세력이랑 같이 더 사야죠. 지금 4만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작년에 우리가 겪어봤던 삼각수렴 패턴 이제 완성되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그거를 위해서 작전 세력이 종가 관리까지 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주십시오. 상승이 임박했습니다. 우리 이번 상반기 6월달 마지막 시세가 터져 나옵니다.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진짜로 우리 다 수익 전환 가능한지 결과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주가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고? 검은색에서 세력의 목표가 올라가서 세력이 어떻게 한다고? 한번 팔고 나간다고 했죠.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거기서 파세요. 물론 지금 뭐 여기서 뭐 8만원 가서 팔라 하면 뭐 김칫국 마시는 얘기처럼 들리겠지만은요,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린 거, 전 여러분들께 주가 올라가기 전부터 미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지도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실 영상은 제가 어제 6월 18일 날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여러분들께 이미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들어보시겠습니다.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번 주 안에 이런 작전 세력의 타점, 작전 세력의 바닥에서 매집한 이런 흔적들 이번 주 안에 다시 잡히니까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디서 추가 매수 해야 되는지 이미 여러분들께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안에 세력이 다시 들어와가지고 매집 들어올릴 거니까. 그게 어제였어요. 왜? 이번 주에 봤자 수, 목, 금 3일밖에 없었거든요. 이번 주 안에 올라간다? 사실상 오늘 아니면 내일 올라간다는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세력의 마지막 타점이 식별됐습니다. 이제 삼각수렴이 완성되고 우리 주가는 다시 폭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중심만 잡읍시다. 작전 세력에 팔고 나갈 때까지만 일단 딱 들고 계십시다. 그 자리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팔고 나가야 되는 매도 타점도 똑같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디서 팔고 나가야 되는지 구체적인 타점 잘 모르겠다. 장중에 볼 시간이 없다. 뭐 직장에 다녀가지고 애를 돌보느라고 시간이 없다 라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한 통 주세요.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께 문자로 실시간 매도 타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알려드리겠다? 제가 여기 영상 하단에도 적어놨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뭐를 해드리겠다? 작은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무료로 알려드릴 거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타점 받아가십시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거 왜 알려드린다고? 바닥입니다. 고점입니다. 왜 알려드리고 있습니까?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되죠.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작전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관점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떻게 뉴스를 이용해서 주가를 들어올리고 우리는 이런 타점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이 내용 설명드리고요. 우리 루닛 주가 전망 앞으로 남은 6월달, 7월달, 8월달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마저 관점 잡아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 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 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던 얘기 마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직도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셨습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정보들 온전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지금 주가가 어떤 상황이라고요? 지금 뭐가 임박했습니까? 폭등이 임박한 상황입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 주가 하락 추세로밖에 안 보이시겠죠. 근데 우리 작년에 10월달, 11월달에도 하락 추세로밖에 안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우리 작년에 떨어질 때는요, 1년 내내 떨어졌어. 그래도 올라갑니다. 뭐가 완성이 되면? 삼각 패턴이 완성이 되면 세력들의 계획대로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왜? 하루 이틀 준비했습니까? 작전 세력이 작년 8월부터 하나, 둘, 셋, 네 달 준비했습니다. 우리 지금 자리 4월달부터 하나, 둘, 셋, 세 달 내내 준비해왔던 구간입니다.
뭐 보고 할 수 있습니까? 하단을 지금 누가 잡았는데 하단 지지를 누가 잡아서 들어올리고 있습니까? 누가 찍어 눌렸어요? 작전 세력이 찍어 눌리고 아래로 받으면서 삼각 수렴을 만들어 왔지 않습니까? 공을 엄청 들였다고요. 우리 다음 시세 얼마짜리? 8만원짜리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두 배 조금 안 되는 시세 앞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고? 남은 7월달, 8월달 작전 세력들의 의도대로 올라갑니다. 문제는 말입니다. 올라가서 계속 올라가? 아닙니다. 세력들이 만약에 중간에라도 팔고 나가잖아요. 만약에 제가 8만원 간다고 했는데 작전 세력들이 7만 8천원 가서 팔면 7만 8천원이 고점이 되는 겁니다. 왜요? 작전 세력의 목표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최대한 제값을 받고 팔기 위해서는 작전 세력들의 이런 타점에 대해서 명심하고 계셔야 됩니다. 누가 지금 바닥을 잡아줍니까? 작전 세력이요. 당연히 올라가서 세력이 팔면 떨어진다는 얘기와도 같습니다. 이미 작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겪어본 바 있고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지금 기준을 말씀드린 겁니다. 우리 루닛 앞으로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해서 올라가게 될 겁니다. 다만 이 바닥과 고점이 누구의 의도대로 움직인다고? 작전 세력들의 의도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 타점만 조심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이런 타점 구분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 제가 직접 알려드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이런 타점들 제가 나올 때마다 제 영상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이런 타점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넣어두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런 타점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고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우리 7월달까지 계속 이어지는 이런 상승 랠리 다시 한번 즐겨봅시다. 지금 위에서 손실 보신 분들 꼭 저랑 같이 중심 잡고 함께 더 큰 수익 향해 나아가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요거 한마디로 마무리 짓습니다. 지금 자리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이미 여러분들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작전 세력들의 계획은 이제 시작됐을 뿐입니다. 제대로 된 상승은 아직 나오지도 않았죠. 지금 4만원대에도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니까 꼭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수익 전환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더 얘기하면 이제 똑같은 얘기 반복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일단 마무리 지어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